김건희 여사의 수익을 정확히 적시한 검찰의 수사 기록을 입수했습니다. 뉴스타파가 입수한 검찰 수사 기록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의 수익은 십삼억 구천만 원에 이르고 그 모친인 최은순 씨 역시 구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 도이치모터스 주식 거래로 김건희 여사가 사천만 원의 손해를 본 게 전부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김건희 특검 법안이 가결되기 일 년 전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재판부에 종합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일 심 판결을 한 달 반가량 앞두고 제출한 마지막 의견서입니다. 뉴스타파는 서울중앙지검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자로 작성한 이 종합의견서를 입수했습니다. 이 의견서를 살펴본 결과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와 장모 최은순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로 이십삼억 원에 가까운 이익을 본 사실을 파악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 수익을 어떻게 추산했을까? 검찰은 한국거래소에 이상거래 심리분석을 의뢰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를 비롯해 이 사건에 관여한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전 회장 지인들 계좌의 매매차익 현황과 거래 현황을 분석해달라고 했습니다. 검찰이 한국거래소에 요청한 심리대상 기간은 이천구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이 년 팔 개월이 넘는 기간입니다. 일 차 작전 시기 전부와 이 차 작전 시기 일부, 심지어 검찰이 일 차 작전의 시작점으로 설정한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그 이전에 벌어진 일명 영차 작전 시기와도 맞물립니다. 지난달 뉴스타파는 검찰이 수사를 해놓고도 기소하지 않은 김건희 여사의 통정매매 정황을 보도했는데 그 시기가 이천구 년 칠월 바로 영차 작전 시기였습니다. 검찰은 한국거래소 분석 결과를 인용해 이 년 팔 개월가량의 심리대상 기간 동안 김건희 여사와 최은순 씨가 올린 실현 차익과 미실현 차익 액수를 의견서에 적시했습니다. 우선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기준으로 실현된 차익, 즉 김건희 여사가 주식을 매도해 실제로 손에 쥔 매매 차익은 십삼억 천백사십팔만 오천칠백팔십삼 원으로 계산됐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모친 최은순 씨는 실제로 올린 수익이 팔억 이천사백팔십칠만 삼천칠백사십삼 원에 이르는 것으로 검찰은 파악했습니다. 미실현 차익은 심리대상 기간의 마지막 날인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기준으로 아직 팔지 않고 보유하고 있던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당시 가격인 주당 육천백 원에 팔았다고 가정해 계산한 수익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미실현 차익이 칠천팔백오십사만 이천삼백칠 원, 최은순 씨는 칠천육백사십칠만 오천사백오십이 원이었습니다. 따라서 실현 차익과 미실현 차익을 합친 총 매매 차익은 김건희 여사가 십삼억 구천이만 팔천구십 원, 최은순 씨가 구억 백삼십사만 구천백구십오 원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총 매매 차익을 합치면 이십이억 구천백삼십칠만 칠천이백팔십오 원이 됩니다. 주식거래 데이터를 모두 갖고 있는 한국거래소가 직접 분석한 데다 검찰이 법원에 제출한 최종 의견서에 적시한 숫자인 만큼 철저하게 확인되고 검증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처음에는 김건희 여사가 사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고 주장하다가
주가 자체가 이게 무슨 시세 조정 행위가 있었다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뭐 아주 소액의 오름, 오르내림이 있었고 오히려 조금 비쌀 때 사서 좀 쌀 때 매각한 게 많아서 나중에 뭐 수천만 원의 손해를 보고.
뉴스타파 보도로 김건희 여사의 추가 거래가 드러나자 손해본 것도 있고 번 것도 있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주식 거래해서 돈을 버는 게 있는지 손해만 봤는지.
아, 당연히 주식했죠. 제 처가. 아니, 손해본 것도 있고 뭐 좀 번 것도 있고 하니까 정확하게 그 순, 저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상 정계에 발을 들인 뒤 장모 최은순 씨가 남에게 십 원 한 장 피해준 적이 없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됐는데 이후 대선 출마를 선언하는 자리에서 그런 표현을 한 적 없다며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없는데 그게 어떻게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검사로 재직하는 동안이나 그 이후에나 법조경에는 절대 예외가 있을 수 없다는 그 신념으로 일을 해왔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시세조종 목적과 통정매매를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강하게 시사하는 증권사 직원과의 통화 녹취록 역시 검찰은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김 여사와 최 씨 모녀가 권오수 회장으로부터 내부 정보를 건네받아 주식을 매매했던 사실도 검찰은 알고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주식거래 내역을 적어놓은 엑셀 파일을 이 차 작전 세력의 사무실 컴퓨터에서 발견한 것 역시 검찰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김건희 여사를 단 한 차례도 불러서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이 일 심 법원에 제출한 종합의견서에는 김건희 모녀 외에도 십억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린 이른바 쩐주 네 명이 더 등장합니다. 이들은 모두 김건희 여사처럼 도이치모터스 상장 전부터 투자를 시작한 권오수 회장의 지인들이었는데 계좌가 통정매매에 이용되는 등 주가 조작에도 관여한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이 사건에서의 위치가 김건희 여사와 비슷한, 한마디로 김건희 유형의 쩐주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검찰이 김건희 모녀뿐 아니라 김건희 유형의 쩐주들을 모두 기소 대상에서 제외했다는 겁니다. 훨씬 적은 돈을 투자했거나 투자 결과 아예 손해를 봤는데도 기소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 납득하기 어려운 일인데요. 김건희 여사를 봐주기 위해 같은 유형의 쩐주들까지 다 봐준 것은 아닌지 의심되는 정황입니다. 검찰이 종합의견서에 김건희 모녀의 수익을 적시한 이유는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전 회장의 주가 조작 범행 동기를 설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상장 전에 투자한 기존 투자자들에게 이른바 exit 기회, 즉 수익을 내고 빠져나갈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권오수 회장이 주가 조작을 의뢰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천십 년 시월 당시 권오수는 김에게 시세 조종을 의뢰한 상황에서 기존 투자자들에게 수익과 exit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일차적인 자신의 목적을 이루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이 한국거래소에 의뢰한 이상거래 심리 분석 결과를 보면 이십이억 구천여만 원의 수익을 올린 김건희 모녀 외에 다른 기존 투자자들의 수익도 함께 나옵니다. 주가 조작 초기였던 이천십 년 일월 김건희 여사와 함께 권오수 전 회장으로부터 일 차 작전 주범 이모 씨를 소개받았던 김모 씨와 양모 씨, 각각 십억 삼천여만 원, 십억 구천여만 원의 매매 차익을 벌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대주주로 이천구 년 칠월 이른바 영차 작전 기간 중 김건희 여사와 두 차례에 걸쳐 통정매매를 한 정모 씨는 이십오억 이천여만 원을 벌었고, 권오수 회장의 최측근인 주주 이모 씨는 모친 명의 계좌까지 동원해 이십오억 사천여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김건희, 최은순 모녀를 포함해 권오수 회장의 측근들이자 도이치모터스 초기 투자자들이었던 여섯 명이 올린 수익을 모두 합치면 구십오억 원에 가깝습니다.
사천육백사십 원에 냈습니다.
아, 예. 아,
네.
그럼 체결된 거죠?
예, 체결됐습니다.
김건희라는 제목의 엑셀 파일이 이 차 작전 세력의 사무실에서 나오기도 했었죠.
자, 대단하네요. 이십삼억을 벌었어. 김건희가 십삼억을 벌고 최은순이 구억을 벌었어. 이십삼억을 벌었습니다. 어, 이걸로 이제 윤석열의 말은 다 거짓말이죠. 십 원 한 장 손해도 번 거 없고 손해만 봤다. 어, 계좌가 활용만 당했다. 뭐 이런 취지로 이제 해명도 했, 했습니다만은 다 거짓말이에요. 손해봤다 이런 얘기까지 했잖아요. 다 거짓부랭이죠. 그러니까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인 거야. 얘네, 얘네 쪽, 어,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인 거야. 그러고 보면 숨만 쉬는 거, 숨, 숨 쉬는 거 빼놓고는 다 거짓말이라는 얘기도 어떻게 보면 맞는 얘기가 돼요. 이게 꼭 처벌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거의 이, 이 주가 조작이 이천 원짜리를 팔천 원으로 올렸거든요. 거의 사 년에 걸쳐서 삼 년에서 사 년에 걸쳐서 올렸는데 전 기간 영 차 주가 조작, 일 차 주가 조작, 이 차 주가 조작 모든 시기에 걸쳐서 포함된 계좌가, 아, 참여한 계좌가 김건희 계좌가 유일하다고 하잖아요. 최은순과 김건희 계좌는 일 차와 이 차에 동원된 또 유일한 계좌입니다. 네, 주가 조작을 처벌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야. 돈을 벌었는데 계좌가 활용만 당하고 지는 몰랐다. 그게 말이 돼요? 내 돈에, 내 계좌에서 돈이 이십억, 삼십억씩 막 들어오는데 주가 조작을 몰랐다고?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이걸 처벌을 안 한다는 것은 이건 대한민국 정의가 죽은 거예요. 앞으로 주가 조작 사범들 처벌 하나도 안 해야 되는 거야, 이건. 어, 심각한 범죄 행위죠. 미국 같으면 이거 종신형이야. 거의 뭐 백 년형, 이백, 이백 년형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런데도 불구하고 김건희를 서면조사 한 번 하고 딱 땡치고 끝냈다고 하잖아요. 최은순은 조사도 안 했어. 뭐냐면은 최은순과 김건희를 봐주기 위해서 이 똑같은 방법으로 참여한 네 명의 추가 계좌가 있어요. 그 도이치모터스 그 권오수 회장의 지인들인데, 들은 이제 도이치모터스가 상장되기 이전부터 권오수의 말을 바-, 듣고서 투자한 사람들, 이 회사에 주식을 샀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손해를 만회하기 위해서 주가 조작을 지시했다는 거잖아요. 그 저기 그 골드만삭스 이상만이한테 부탁해서 이제 권오수가 처음에 시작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계좌를 다 봐준 거야. 돈을 구십억을 이상을 벌었는데 다 봐줬어. 김건희, 최은순을 봐주기 위해서 네 명을 다 기소해서 빼준 거야. 그런데 이보다도 더 경미하게 손해본 사람들, 그 사람들 다 기소한 거죠. 전주, 전주임에도 불구하고 손해본 사람도 기소했고, 돈 조금 뭐 이, 삼억 투자한 사람들도, 이, 삼억 번 사람들도 다 기소한 거야. 그런데 유독 이 초기에 투자한 사람들, 김건희, 최은순과 비슷한 시기에 투자해서 이렇게 돈을, 방식으로 돈을 번 사람들은 다 봐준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특검 시작하면은 다 조사해야 돼, 이 사람들도. 다시 조사해야 돼. 김건희, 최은순을 봐주기 위해서 봐줬을 확률이 굉장히 많잖아요, 개연성이. 뉴스타파 대단합니다. 뉴스타파 끈질기게 보도하잖아요. 지금 진실만을 보도하잖아요. 그 판결문, 그 법원 자료, 검찰 자료를 기, 기초로 해서 지금 보도를 하는 거잖아요. 다른 언론사에서 하나 또, 어, 보도하지 않는 자료, 심지어 이게 획득조차, 취득조차도 못했어요, 이 원본을. 근데 이제 뉴스타파는 획-, 취득을 했잖아요. 이 그 법원의 자료를 취득해서, 법원에서 취득해서, 어, 그걸 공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소스로 모든 언론사에 다 제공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언론사들은 보도를, 보도를 또 안 해. 그것조차도 보도를 안 해. 떠먹여줘도 보도를 안 합니다. 그렇게 김건희, 윤석열이 무서운 거예요. 검찰 권력이 무서운 거죠. 검찰의 칼이 무서운 거예요. 수색이 무서운 거예요. 그 다음에 대표들, 지금 뭐 언론사 대표를 막 압수수색 하잖아요. 뉴스버스도 그러고, 어, 뉴스타파도 그러고. 언론사 사주가 압수수색 당하는 게 무서운 거야. 세무조사 당하는 게 무서운 거야. 그게 검찰 독재공화국이죠, 이게. 뉴스타파 같은 언론이 살아야 돼요. 진짜 보도 잘하네요. 깔끔해요, 보도도. 어, 정확한 사실에 팩트에 기반해서 사실 보도를 합니다. 이 최은순 모녀의 이 폐악질거리 진짜 이제 범죄 행위잖아요. 어, 질이 아주 나쁜 거잖아요, 짜고. 권오수와 뭐 이게 수십 년 지기로 알고 지내던 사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 김건희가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에 이제 다닐 때 도이치모터스 이사라는 직함을 가지고 거기에 또 다닙니다. 그 명함에 파가지고 다닌 거, 그, 그 입학할 때 고 나오 도이치모터스 입학 이사라는 자격을 가지고 입, 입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김건희와 도이치모터스 권오수와는 굉장히 막역한 사이죠. 수십 년 동안 사, 사귀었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교류했다고 하잖아요. 사귄 게 아니고. 그 최은순과도 최은순과도 이렇게 도이치모터스 권오수하고 막 통화하고 그래요. 어, 우리 김건희도 어, 권오수와 계속 어, 친밀하게 통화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유지했던 걸로 보이고요. 이게 주가 조작이 아닙니까? 짜고 치는 다 고스톱이죠, 지들끼리. 예, 다 뭐, 제일 중요한 건 권오수가 유죄 판결 받았잖아요. 예, 처벌 안 하게 되면 특검을 안 할 수가 있나요, 이게? 이걸 피한다고 피할 일입니까? 지금 이제 현수막이, 길거리 현수막에 민주당에서 지금 다 붙였어요. 예, 도이치모터스 특검, 특검하라고 어저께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완전히 도배를 해놨더만 보니까 <laughs> 아주 보기 좋았어요, 아주. 예, 그렇게 밀고 나가야죠, 강력하게. 반드시 처벌을 해서 사법 정의를 실천, 실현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국힘당은 이제 필사적으로 지금 거부를 하는 거죠. 지금 한동훈을 아예 칼제비로 어, 최전선의 전방에 내세웠어요. 국힘당의 비대위원장 대표로 내세워가지고 지금 막고 있습니다. 그만큼 치명적인 거야. 윤석열과 김건희 입장에서 뭔가 꿀리는 거야. 죄가 없으면 받으면 되는 거잖아. 지 말대로. 특검 받으면 되잖아. 공정하게 수사해서 처벌 받으면 되잖아. 없으면 두 명을 벗으면 되는 거잖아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지들이 한 얘기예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윤석열이 한 얘기잖아요. 아니, 왜 특검을 거부합니까? 죄가, 죄가 없으면 죄가 있으니까 안 받는 거지. 깜방, 깜방 가게 생겼으니까 안, 받, 안, 안 받는 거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윤석열이도 얘기하고 김기현이도 얘기했어. 특검을 거부한 자가 범인이다. 받아라. 그랬잖아요. 범인은 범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지금 봐서는. 특검을 안 받아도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는 죽, 죽을 것이고 사월 십일 총선거에서 지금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아요. 칠십, 팔십 퍼센트가 지금 다 특검 찬성하는데 지가 뭔 재주로 이걸 막습니까? 특히 가족에 관한 거잖아요. 지 가족, 윤석열 집 와이프에 관한 거잖아. 진짜 칠 푼이 팔 푼이 아니, 아닙니까? 자기 가족의 특검을 거부한 자가 여태까지 대통령, 대통령 역사에 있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칠 푼이 팔 푼이 소리를 듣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의심까지 받아요. 대통령이 되려는 목적이 지 입으로 그랬잖아. 나는 대통령이 관심이 없다. 단지 민주당의 집권만을 막으면 된다. 당시 민주당에서 뭐 했어요? 이 자꾸 그, 그 수사하려고 됐잖아요. 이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주가 조작 수사하려고 됐잖아요. 그 윤석열, 윤석열의 수사방해, 그 감찰방해, 수사방해에 대해서 수사해서 기소하려고 됐잖아요. 그러니까 난 민주당의 집권만 막으면 돼. 그래서 왔잖아요. 국힘당에. 그래서 그건 뭡니까? 그래서 대통령 후보가 된 거야. 어떻게 보면은. 오늘을 위해서 대통령 특검을 거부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됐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대한민국 역사가 비참한 거죠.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정말로 어떻게 이런 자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대, 대한민국을 풍비박살 내는 거죠. 아작을 내는 거예요. 말, 그, 그, 말따나. 지지율 삼십 퍼센트 내외. 이번 총선거에서 볼만할 것 같아요. 이번 총선거는 윤석열 정권 심판이죠. 지금 기를 쓰고 한동훈을 내세워서 지금 한동훈이 까치발 딛고 이렇게 장신구 머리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하고 다니면서 셀럽처럼 셀카 찍고 다니잖아요. 여기저기 다 몰려다니면서 그 폭망하는 가게에 망하는 거예요. 지금 막 뽕에 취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한동훈이 보니까 뽕에 취해서 전국을 누비 사전선거운동하고 다니면서 거짓거리 하고 다니는 거야. 누가 수사할 사람도 없잖아요. 사전선거 선거운동 해도 이거 고발해야 돼요. 사전선거운동으로. 이 그렇게 하고 다녀도 결국에는 국힘당 망합니다. 특검 받지 않으면 망해요. 받아도 망하고, 받으면 사실들이 하나하나 드러나서 망할 것이고, 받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어떤 집권자들도 국민을 이기는 자는 없어요. 이길 수 없습니다. 결국에 김건희 특검은 이번에 안 되더라도 어, 총선거에서 이겨서 재추진해서, 그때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뭐 주가 조작 특검이 아니고 김건희 특검법이 될 것 같아요. 종합 세트로 해서 이 주가 조작 포함해서 양평고속도로 뭐 이렇게 학력 위조, 어, 논문 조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논문 그 표절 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잔고 잔고 증명 위조 해서 다 포함해서 도, 코바나 콘텐츠 불법 후원도 있잖아요. 불법 후원 포함해서 종합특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뉴스, 뉴스타파에서 특종을 보도했는데 김건희 모녀가 벌어들인 돈이 이십삼억이다. 보이는 것만 그래요. 추가 수사를 해봐야 알아요. 제가 얘기했듯이 추가 숨겨진 계좌가 나올 수도 있어요. 수사하면은. 원래 주가 조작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처음에 선취매 계좌가 있다. 선취매 계좌에서 가장 큰 수익이 나는 거거든요. 그것들은 이제 수익, 보통은 이제 주가 조작 선수들끼리 나눠 갔습니다. 나눠, 지들만 가졌는지 또 같이 나눠 가진 사람이 있는지 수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이십삼억을 벌었는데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 에, 윤석열은 손해만 보고 돈은 십 원 한 장 번 거 없다라고 어, 정진석 의원이 대신 전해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윤석열의 말이 사실이라고 생각하는지, 이십삼억 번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이제 국민들이 윤석열 정권 심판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은 아직 저희가 이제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노출이 많이 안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께서 본 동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해주셨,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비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